자, 지금 전 세계 넷플릭스 순위입니다. Top 10 쇼. 1위가 지옥 hellbound고요. 2위가 오징어 게임입니다. 자, 대단하죠? 24시간 만에 전 세계 1위.
여러분께 너무나 또 기쁜 한류 소식을 전해드리게 돼서 전하는 저도 너무나 행복합니다. 자, 지옥 hellbound가 나온 지 딱 24시간 만에 전 세계 넷플릭스 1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래서 안타깝게, 이거 안타깝다고 해도 되나요? 오징어 게임이 2위로 밀려났습니다. 야, 정말 뭐 넷플릭스에 나오면 일단 1등 찍고 보네요. 마치 BTS가 빌보드 나오면 바로 1등 하는 것처럼 이제 한국 드라마, 정말 좋은 드라마가 넷플릭스에 딱 나오자마자 1위 한다는 거. 그것도 전 세계 1위입니다. 자, 지금 미국 순위 알려드리겠습니다. 미국 순위 보여드릴게요. 자, Top 10 in the USA Today 1위가 Red Notice. 자, hellbound 지옥은 4위입니다. 자, 비평가들의 순위로 유명한 로튼 토마토에서는 과연 점수가 몇 점인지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평가들의 점수, 로튼 토마토의 점수는 average 100%. <laughs> 그리고 옆에 average audience score는 90%. 네, 관객들은 90%. 그리고 토메이토 미터라는 것은 이제 그 비평가들의 점수가 100%가 나왔습니다. 이야, 대단하죠.
네, 비평가들도 굉장히 칭찬을 많이 하고 있고요. 많은 사람들이 굉장히 흥미롭고 창의적인 내용이다. 그리고 지금 현재에 우리가 사는 세계를 많이 투영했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데 너무나 궁금합니다. 저도 지금 여기 지금 TV에 틀어놨거든요. 예. 1편 보고 여러분 리뷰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너무나 궁금하고 유아인 씨의 연기 너무너무 기대됩니다. 함께 보시죠. 자, hellbound 지옥 시작하겠습니다.